아무리 많은 남자들이 요즘 적극적인 여자가 좋다 해도 말과 행동 여러 가지 다 적극적일지 몰라도 어떠한 스킨십의 시작은 무조건 꼼지락꼼지락으로 시작해야 돼. 그러다가 한 번쯤. 요즘 우리 피디님이 예뻐진 것 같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제가 오늘, 오늘 사실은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laughs> 이것도 띄워줘. 풍악을 울려라. <laughs> 축하드립니다. 어떻게 도움이 돼서 연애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많이 배워서 남자친구를 <laughs> 사귀었어요.
오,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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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제가 오늘 주제로 제 남자친구를 설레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여쭤보려고 합니다.
음. 아.
많은 여자 매장님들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음.
여자들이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설렌다 이런 건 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저도 모르고.
음.
그래서 <laughs> 미란다님이 이번 기회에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좀 배우고.
오케이. <laughs> 일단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우리 갓 연애한 사람들이 그 설렘, 우리 피디님 사신방송 다 그런 거지 아니겠어, 인생이?
네.
어, <laughs> 그렇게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주로 데이트를 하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 만나서 뭐 하지? 만나서 뭐해요? 그렇지, 밥. 그래. 자, 장소 식당. 자, 식당에서 설레게 하는 법. 두구두구두구. 아, 이런 강의 없잖아. 그치? 식당에서 설레게 하는 법 이런 거 없잖아. 연애하면 누구나 밥을 먹죠. 밥을 먹어. 밥을 막 먹어. 자, 먹을 때 어떻게? 입 안에 가득 넣고. <laughs> 너무 비웃는 거 아니야? 오물오물 하는 거 있잖아. 자, 이거 되게 웃기게 보일 수 있는데 진짜 설레. 진짜 귀엽고. 얘를 생각하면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가 보니까 입 안에 가득 넣고 이렇게 먹더라고. 나 좀 다르지? 그치? <laughs> 알아. 근데 그 복스럽게 먹는 여자 좋아한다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잖아. 근데 그만큼 이렇게 입안에 가득 넣고 오물오물 계속 씹는 여자들 보면 남자들이 굉장히 심쿵한다고 해. 실제로 많이 그래. 그래서 잘 먹는 여자가 복스럽고 좋다. 그러면서 눈 마주치면 왜? 이렇게 또 해줘. <laughs> 아직 먹을 거 하면서 했어야 되는데. <laughs> 설렌다고. 설렌다고. 남자친구한테 해봐. 설레. 자, 그리고 영상 통틀어서 제일 우리 댓글 중에 짜증나는 댓글이 뭐냐면 어차피 예쁘면 게임 끝이라는 거야. 누가 몰라? 그치? 어떻게 하면 설레나요? 어떻게 하면 화가 풀리나요? 아니면 어떻게 하면 남자들이 잊지 못하고 어떻게 하면 남자가 계속 기억에 남나요? 어떻게 하면 화장 예쁘게 하나요? 이쁘면 끝. 어떻게 하면 몸매가 좋나요? 이쁘면 끝. 다 이러잖아.
네.
그치? 이, 설렌 것도 뭐야? 이쁘면 끝. 그런데 우리는 어쩔 수 없잖아. 지금 현재야. 근데 우리 길 가봐.
이쁜 여자들만 꼭 남자 설레게 할까? 절대 아니야. 이쁘면 당연히 설레지. 심쿵하지. 근데 그게 아닌 행동으로 할 수 있는 걸 오늘 얘기하는 거니까 이쁘면 된다라는 댓글은 오늘 일절 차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어서 내가 얼굴을 마주쳤는데 방긋 웃는, 웃는 모습이 예쁜 경우라고 했는데 우연히 마주쳤어. 썸남 탁 이렇게 보거나 아니면은 사람들 많은 무리 속에서 나랑 눈을 마주쳤어. 자, 그런데 이 사람을 계속 봐. 자, 이것도 설레. 근데 이거는 약간 유혹 버전. 그럼 안 설렐 수가 있어? 의식되잖아. 모르는 남자 그렇게도 의식되는데 약간 썸 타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하면 완전 요동치지. 뭐지? 뭐 하자는 거지? 약간 이런 생각하지. 쳐다본다고. 근데 두 번째로 그런 표정의 그 쳐다보는 눈 맞춤이 아니라 이렇게 보고 있었어. 근데 남자친, 남자가 이렇게 나를 봤어. 근데 내가 응? 또 봤어. 이렇게 숨었다 이러면은 엄청 귀여워서 설레 또. 그래서 이 눈, 눈은 진짜 알아둬야 될 게 제이의 입이야. 입. 입은 할 수 있는 행위가 있잖아.
음,
뭐 할 수 있어?
표현이요.
어떻게 표현해?
좋아.
에이, 뭐야.
<laughs>
초등학생 <laughs> 버전 말고. 입은 뽀뽀할 수 있잖아. 키스할 수 있고. 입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잖아. 그건 직접적인 스킨십이잖아. 직접적인 스킨십도 설레지만 내가 지금 말하는 건 아, 뭐야. 약간 이런 거. 좀 야한 말인데 완전 헐벗은 여자보다 야한 거는 벗을 듯 말 듯한 여자야. 상상할 수 있게 하는 옷이 야한 거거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입이 그렇다고 아예 그냥 푹 찍어 보이는 스킨십은 당연히 설레지. 설레고 상대를 흥분시킬 수 있지. 그렇지만 내가 말하는 제이의 입인 눈. 눈은 엄청 야한 도구야, 사실은. 신체 부위에 어떻게 보면. 자, 아까 말했던 이렇게 새초롬하게 섹시하게 바라볼 수도 있고 그윽하게. 내가 얘를 죽도록 해서 꼬시겠다. 그럼 나 같으면 정말 군중 속에 있는 데서 계속 걔만 볼 것 같아. 눈이 마주쳐도 계속. <laughs> 왜? <laughs> 야, 그러니까 우리 피디님이 여잔데 남자 데리고 와봐. <laughs> 남자 할 수 있어. 그래서 눈을 진짜 적극 활용해야 돼. 그래서 정말 눈을 마주쳐서 씩 웃는 것만큼 이길 수 있는 무기는 없어. 잘 생각해봐, 여자들도. 내가 약간 관심 있는 남자가 있어. 그런 남자 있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 속에서 눈이 딱 마주쳤어. 근데 씩 웃어. 안 설레? 설레지. 이쁘고 못생기고 떠나서 설레지. 완전 설레지. 완전 콩닥거리지. 방귀 못 들어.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영화관 이런데. 영화관 보러 영화 가잖아.
자, 내가 예전에 그런 얘기 한 적 있어. 남자한테 스킨십 할 때 직접적으로 막 이렇게 하지 말고 약간 이렇게 손목. 남자가 팔뚝이 막 여자들보다 굵잖아. 이런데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 그거 귀엽잖아. 앙증맞고. 할 수 있지. 팔짱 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과감한 스킨십보다는 뭔가 달랑말랑. 자, 영화관은 너무 너무너무 설렐 수 있게 하는 그런 환경이 조성된 곳이야. 자, 영화를 보러 가는 곳이 아니야. 연애 초창기에. <laughs> 영화를 보고 있으면 안 되지. 자, 이 여자는 오늘의 목표는 뭐야? 썸을 타고 있어? 아니면 연애 초창기야? 오늘 이 남자 영화 내용 기억 못 나게 하겠다. 기필코 오늘 영화 안 본 거랑 똑같이 만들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올려놓잖아. 그치? 올려놓지. 이렇게 하지. 그럼 약간 이렇게, 이렇게 닿잖아. 살짝. 너 되게 좋아한다. <laughs> 달락 말락 하면서 약간 그 서로 인식 되잖아. 그치? 이렇게 달락 말락 해. 근데 첫째, 남자가 손을 잡았어. 그치? 손을 잡았을 수 있지. 자, 손을 잡으면 나 같으면 장난칠 거야. 자, 손 잡았어? 싹 빼. 그럼 이 남자 어, 이러면서 이렇게 좀 그러겠지. 그때 휙 이렇게. 그러면 서로 친밀감도 가면서 겁나 설렌다고. 약간 콩닥콩닥 한다고. 이 남자도 용기 내서 한 거잖아. 뚜껑 히히 이러면서 이렇게 잡는. 귀여워. 아, 연애, 연애하고 싶다. <laughs> 그런 거. 그, 그거고. 자, 내가 먼저 손을 잡을 수 있다? 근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그러면 이 손이 남자가 깍지로까지 발전할 수 있어. 예전에 연애할 때 이렇게 했는데 진짜 나는 의도하지 않고 그 뭐 핸드폰 같은 걸 짚는 걸 잘못해서 이렇게 조금 손을 이렇게 한 거야. 근데 여기 건든 거지 내가. 그랬더니 남자 갑자기 이렇게 해서 용기를 내서 딱 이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남자가 좀 용기 낼 수 있게 해줘도 되고, 남자가 먼저 try 했을 때 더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게 장난을 쳐도 돼. 장난치지만 내가 더 큰 스킨십으로 다가가면 돼. 그리고 애교에 대해서도 어머 코맹맹이 소리 싫어해요. 뭐 애교 너무 과해서 징그러워요. 막 이런 여자들이 있는데 애교가 아예 없는 여자보단 과한 여자가 나아. 유일하게 지나치면 안 하니만 못하다고 하잖아. 지나친데 괜찮은 게 애교라고 봐 나는. 어, 내가 진짜 못해. 그래서 목석 같은 여자보다는 뭐야 <laughs> 이러면서 어머 왜 저래 이런 취급 받아도 그게 낫다는 거야. 근데 이왕이면 안 지나치고 예쁘게 애교 부리면 좋지. 그런데 이걸 못하는 친구들은 내가 아양을 떨 줄 알아야 돼. 내가 기분 좋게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과하면 귀엽기라도 하고 제 S 내면서 막 귀엽단 말이야. 사랑스럽고 그런 모습을 연출해야 된다. 막 이런 거 있어. 영화관에서도 막 톡톡해서 이렇게 장난치는 거 있잖아. 이렇게. 그지? 뭔지 알지? 그렇게 되면 이것도 뭐야? 스킨십. 야, 영화관에서 이렇게 해서 툭 하면은 뚝 뭐야 짜증나 이씨 막 이렇게 안 하잖아. 야 영화 보는데 막 이렇게 안 하잖아. 그런 남자 안 좋아하는 거야.
귀가 굉장히 그런 성적인 것을 자극시키는 도구인 사람들이 많아. 그렇기 때문에 귀에다가 살짝, 그래서 우리 앉아봐. 어, 무섭다. 저거 막 저럴지 몰랐어. 의도적으로. 다 여자들 의도적으로. 이 남자가 영화 내용을 정확히 기억한다는 건 나한테 설레지 않았다는 거야. 영화를 보면서 <laughs> 아, 진짜 재밌네 이러면서 바보같이 살지 말자고. 영화는 그냥 집에서 혼자 봐. 그래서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또 팝콘 있잖아. 팝콘. 팝콘 먹잖아. 자, 팝콘에서 손 부딪히는 거 뭐 기본. 아까 설명했으니까 기본인데 나 같으면 갑자기 먹여줄 것 같아. 이렇게 먹다가 이렇게, 어? 갑자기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완전 또 심쿵하지. 그래서 아, 그래 이런 게 너무 일상에서 너무 많고, 그리고 또 나가면서 어둡잖아. 비상구 막 이쪽으로 나가는데 막 사람들 우르르 나가잖아. 그때 뒤에 이렇게 또 옷을 잡고 따라다니는 것처럼 쫄래쫄래. 이 모든 게 일상에서 가능해. 정말 연애 초창기에 밥 먹고, 그리고 커피, 커피숍 가잖아. 커피숍에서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음. <laughs> 뭐 해야 돼요? 아,
이렇게 커피를 만약에 이렇게 들고 와. 나 앉아있어. 그럼 내가 위치가 더 낫지. 그리고 먹을 때도 <laughs> 야, 이거 징그럽게 나오는 거 아니냐? <laughs> 귀엽게 좀 해주세요.
네.
그리고 항상 미소. 근데 미소도 왜 띠꺼워 보일 수 있다? <laughs> 안 되는 걸 이렇게 해서. 그래서 내가 늘 말하잖아. 너무 미소 연습이 잘 돼 있어. 근데 <laughs> 이러면은 쟤 뭐야? 뭐야? 이렇게 된다고. 역효과 나니까 미소 항상 아, 자연스럽게 웃는. 자연스럽게 웃는. 진짜 자연스럽게 웃으면 웃는 얼굴을 침 뱉을 수가 있나? 너무 귀엽잖아. 나랑 눈 마주친 나, 내가 호감 있는 여자가 씩 웃어. 그거만큼 최고의 설레게 하는 행동은 없다는 거. 그렇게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썸 탈 때 우리가 또 멘트로 사람을 또 심장 떨리게 할 수 있거든. 나 같은 경우는 이런 적도 있었던 것 같아. 아, 너가 남친이면 진짜 좋겠다. 약간 이러면 친구 간에도 심쿵한대. 어, 너랑 사귀면 진짜 행복할 것 같다. 그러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한다든가. 그러니까 과격하게 하지 마. 우리가 또 한번 언젠가는 십구 세로 깔고 좀 과격한 스킨십으로 흔들어 버리는 뭐, 뭐 이런 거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있잖아. 뭐 꼼지락꼼지락. 난 몰라. 막 약간 이런 거. 너무 필요하지. 아무리 많은 남자들이 요즘 적극적인 여자가 좋다 해도 말과 행동 여러 가지 다 적극적일지 몰라도 어떠한 스킨십의 시작은 무조건 꼼지락꼼지락으로 시작해야 돼. 그러다가 한 번쯤 변화무쌍한 모습을 보여라. 이게 오늘의 핵심이야. 자, 이런 모습을 하다가 내가 평소에 월화수목금 맨날 만날 때는 청순했어. 아니면은 내가 오피스 룩을 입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토요일에 엄청 미니 아니면 엄청 몸에 딱 붙는 원피스를 입고 나타나. 섹시한 고양이처럼.
<laughs> 이런 식으로. 뭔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아니면은 평소에 막 굉장히 캐주얼하게 입었는데 어느 날 좀 변화를 줘.
네.
라든가 맨날 하이힐 신었는데 오늘은 좀 단화에 좀 운동화에 좀 귀엽게 청바지에 티를 입는다든가 약간 이렇게 변화무쌍하게 가야 시각적인 거에 엄청 중요하다고 느낀 남자들은 엄청 반응을 보여. 오? 오, 귀엽다. 오? 섹시하다. 설레. 사람은 자극이 필요하거든. 이 내가 지금 앞서 말했던 그 설레게 하는 행동들도 자극이잖아. 건든다든가 아니면 입에 갑자기 넣는다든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가까이에 있어. 가까이에 내 심장 소리가 들릴 정도 가까이 밀착해도 돼. 우리가 영화 같은 데 보면 우산 하나에 갑자기 뛰어들어가지고 콩탁콩탁 막 이러잖아. 이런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니야. 내가 갑자기 앞자리에 있었는데 어? 막 이래가지고 여기 벌레 나타났다 이러면서 옆자리로 옮겨도 돼. 그러면 순간 어? 설렘. 그러면서 생각한다니까. 오늘 나랑 스킨십으로 애매하게 부딪혔던 여자의 체온도 생각할 수 있고 그때 내 심장 소리도 생각을 할 수 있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우리 피디님 일단 연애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남자친구가 설레는지 안 설레는지 자세히 얘기 좀 해줘요. <laughs>